어제 새벽 연준이 마침내 기준금리를 25bp 인하했어요. 예상대로 인하는 단행됐지만 파월 의장의 발언을 두고 시장이 엇갈린 반응을 보이며 혼조세로 마감했는데요. 먼저 파월 의장은 이번 금리 인하는 경기 침체에 대한 대응이 아닌 예방적 차원의 조치라고 강조했어요. 그는 고용 악화와 인플레이션 사이의 균형을 고려한 단계적 인하의 필요성을 강조했는데요. FOMC 성명문에서도 미묘한 변화가 감지됐어요. 기존의 고용 경고라는 표현이 실업률 상승으로 바뀌었고 인플레이션 다소 높음은 인플레이션 상승으로 바뀌면서 연준이 현재 경제 상황을 더 비관적으로 보고 있음을 시사했죠. 또한 연준의 점도표에 따르면 연준 위원들은 2025년 말까지 추가로 두 차례 더 금리를 인하해 기준금리가 3.6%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했어요. 파월의 발언과 성명문 그리고 점도표가 모두 추가 인하를 시사하면서 시장은 이제 10월 FOMC에 주목하고 있어요. 다음은 트럼프의 영국 국빈 방문을 계기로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영국에 무려 58조 원이라는 통큰 투자를 약속했어요. 이는 미국과의 강력한 경제 동맹을 과시한 상징적인 사건이에요. 이어서 트럼프는 반도체 품목에 대한 관세가 자동차보다 더 높게 부과될 수도 있다고 경고했죠. 트럼프는 중국에 이어 인도의 모디 총리와 통화하며 협상 재개를 알렸어요. 이는 아시아 주요국들을 상대로 미국 우선주의를 전면에 내세우는 트럼프의 전략적 행보로 보여요. 어제 뉴욕 증시에서 기술주들이 혼조세를 보이며 마감했죠. 특히 엔비디아와 브로드컴이 급락하며 차이나 리스크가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떠올랐는데요. 먼저 엔비디아와 브로드컴이 각각 2.6%와 3.8% 하락했어요. 중국 정부가 자국 기업들에게 최신 인공지능 AI 칩 구매를 금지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중국 시장 매출에 대한 우려가 커졌기 때문이에요. 애플은 주가가 소폭 상승했지만 중국 내 스마트폰 판매량이 6% 감소하는 등 여전히 중국 시장이 불안정함을 보여주고 있어요. 반면 리프트 주가가 무려 13%나 폭등했어요. 구글의 웨이모와 자율주행 상업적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 때문인데요. 이는 리프트가 자율주행 기술을 확보하며 우버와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거예요. 이에 경쟁사인 우버는 4.9%나 하락했죠. 리프트의 자율주행 기술 확보로 인해 경쟁에서 밀릴 수 있다는 우려가 투자자들의 투심을 위축시켰기 때문이죠. 한편 테슬라는 머스크의 본업 집중 발언과 자사주 매입 효과에 힘입어 1% 상승했고 알리바바는 자체 개발 AI 칩의 대형 고객 확보와 마윈의 경영 복귀 가능성에 힘입어 2.4% 상승했어요. 자율주행과 AI라는 미래 기술을 둘러싼 미중 글로벌 기업들의 전쟁이 본격화되는 상황에서 FOMC 회의 이후 오늘 밤 9월 필라델피아 연준 제조업 지수, 8월 경기 선행지수, 주간 신규 실업 청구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요. 시장은 FOMC 회의 소화 후 증시의 방향에 중요한 날이 될 것 같아요.